오늘은 진행이 몇 홀이에요?
아, 오늘부터 말 그대로 진짜 대폭 늘었어요.
그죠?
9홀을 정규홀로 쳐볼 거고요.
9홀.
자, 그리고 이번부터 좀 달라진 우리의 점수 스코어 방식이 있어요.
네.
버디로 성공할 때는 2점.
아, 2점.
이글로 성공하면은 3점. 자, 그 다음에 홀인원이나 알바트로스로 성공하면은 5점을 드립니다.
그럼 우리 오늘 경기를 할 건데 팀은 어떻게 나누나요?
대댄지?
그럴까요?
옛날
아니, 근데 있잖아요.
제한이.
여태까지 김경민하고 내가 어쨌든 본의 아니게 팀장이었는데 100%의 승률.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진짜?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네, 근데 실력 골프 잘 치잖아.
네.
그죠? 네, 이랑이도 괜찮고.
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은 사실은 이세창 씨가 완전히 진짜 임원희 씨도 안 쳐봤잖아.
네.
한 번도 안 쳐봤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하고 이쪽 대결에서는 이쪽이 살짝 유리한 것 같긴 한데, 근데
안 쳐봤어요.
아니, 이렇게 가는 거예요? 팀이 이렇게
이렇게 갑시다.
너무 잘 치시네.
아니, 저는 뭐 그래서 그냥 인물로 갈게요. 저는 이쪽 인물을 택하겠습니다. 네,
주장 교체권은 없나요?
네?
형님하고 있으면 귀에 피날 것 같아.
그냥 그러려니 해.
주차장에서 만나자마자 첫 마디가 내가 오늘 너한테 욕 좀 해도 참아라. 네? 어떤 욕을 하실 건데요?
내가 욕은 아니고 좀 심하게 얘기해도 참아라.
예.
이렇게 얘기했지.
코스 좀 얘기해 주세요.
저희가 코스까지는 이따가 승패가 결정된 다음에 제대로 이제 공개를 해드리고 팀이 이렇게 갈라졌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긴 팀이 여행지를 먼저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주어집니다.
그래.
힐링과 액티비티가 있거든요.
여행지를 잘못 선택하면 엄청 고생하거든.
그럴 수가 있습니다. 잘못
근데 사실 난 좀 걱정되는 게 김지유 아나운서가 사실 엉망이잖아요.
아니 근데 세창 선배님이 저 보시자마자 안 쳐봤구만 이러시는 거예요.
네, 클럽을 여기 아나운서님 잡는데 야구방망이 잡듯이 이렇게 잡는 거여서 아, 이분 정말 안 쳐보셨구나.
같은 팀 안 하고 싶다.
내 편만 아니면 된다. 근데 여기 계셔.
아니 근데 우리가 또 합심해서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오늘 한번 파크골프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고 그럼 여기서 우리 저 김경민 씨만이 할 수 있는 구호 외치면서 우리가 경기를 들어가도록 하죠.
네.
구호 있어, 구호.
네, 구호가 있습니다.
이거 좀 해줘.
갈까요? 네.
이거 앞에 나가서 해줘야지.
자, 1, 2, 3, 4, 1, 2, 3, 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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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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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파크골!
네.
예!
왜 얼굴 가려?
부끄러워.
얼굴 가려.
너 창피해! 원이야!
자, C코스 1번 홀은 40m의 파3 홀입니다.
네.
보다시피 지금 깃대가 오른쪽에 꼽혀 있어요.
네.
가끔 우리 도전하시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깃대를 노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오비가 난다거나 위험한 샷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 슬라이스 홀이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 데서는 이제 그린의 가운데 부분에다가 안전하게 붙이시는 게 가장 좋고요.
네.
첫 번째 라운드는 저희 게스트 분들의 개인전으로 개인전 네 분이 먼저 한번 파크골프 한번 쳐보시는 걸로 할 거고요.
그래요. 네.
우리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현영하고 우리는 임원이고 이쪽은 정이랑하고 우리 이세창 씨. 그래요. 자. 야, 벌써 보니까 딱, 머리 받고 잘 치시네.
네. 티칭 프로.
예. 자, 좌우 오비입니다.
와, 벌써 멋있다.
푹 갖다 댔는데, 야. <laughs> 야. 자, 원희 씨, 내가 보니까 세창 씨도 공이 우측으로 흐르는 거 보니까 생각보다 왼쪽을 더 봐야 돼요.
근데 저 정도면 되게 잘 친 거죠?
잘 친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정말 죄송한데
네.
네.
이런 잔디에 나와서 이걸 쳐보는 게 처음이에요. 골프를 한 번도 안 쳐봤어.
골프 안 해보셨어요?
한 번도 안 못 쳐봤고 이것도.
아까 저를 먼저 만나셨어야 됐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근데 이걸 잔인하게 제가 처음에 이걸 친다는 게 너무 이세창 씨 비교되는 거예요. 한 번도 안 해봤어.
아니, 아까 시간 많았는데 아까 좀 배우지. 왜 여기 와서 이게 뭐 하는 거야?
심하게 터져요.
자, 자,
조심하세요. 그쪽 조심하세요.
무서워.
자, 그래. 빈스윙하고.
아, 여긴 안 오는데 저쪽이 맞을 확률이 높아.
알았어.
제가 처음 쳐봐.
공만 잘 보시면 됩니다.
네.
왠지 잘하실 것 같은데.
그래, 잘 치네. 그래, 잘 치네.
오비.
아, 오비, 오비. 근데 나쁘지 않아서 이렇게 치면 돼. 오비야. 저기 있잖아. 하얀 말투 바뀌면 오비야.
아, 넘어가면 오비예요?
오비야.
아, 몰랐어. 아, 그래.
아까 배우고 왔어야지.
나중에 가서 알려드릴게요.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아니, 저희가 시원하게 멀리건 드릴게요.
한번.
아니, 드려야 돼. 이거 한 번도 안 쳐보셨다는데.
이거 밑밥 잘 깔아놔서 그런 것 같은데. 처음 치신다 하셔서.
원희 씨, 약간 더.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이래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지. 근데 내가 보니까 임팩이 좋으실 것 같아.
잘하시네.
그러니까요.
어우, 눈빛이 너무 이글이글하셔.
다찌마을이 아니야.
오랜만에
왜 그리 많네. 아, 왜 그리 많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까보다 더 많이
아깝게 나.
아니, 그게 아니라 홀 자체가 슬라이스 홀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야 돼요. 근데 지금 깃대가 저쪽에 있다고 저쪽 보면 당연히 절로 나갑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렇게 얘기했는데 저도 쳐볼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보니까 우리 원씨가 임팩이 좋아.
좋네요.
아.
갖다 붙여야 된다 이거죠?
자,
이랑이는 골프 쳐봤지?
예, 좀 쳐봤습니다.
아, 실제 내가 이거는 내가 여기서는 사실 제일 잘 쳐.
누가 토론하러 가는 거예요, 지금?
네. 아, 선배님이 치시겠다는 거예요?
아니. 저쪽을 보면 무조건 흘러. 이쪽으로 가야 돼.
아니, 아까 저기서 두 번 얘기했던 거잖아요, 선배님. 저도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
예. 왼쪽으로 자꾸 가라고 보라고.
아니, 성격 있네. 나 몰랐어. <laughs> 성격 있어. 왜 자꾸 똑같이 이러는데.
아, 성격 있지. 아, 성격 있어.
성격 있어.
아예 성격 있어.
이랑이 성격 있네.
성격 있어.
아, 맞나?
예.
이랑님 보통 그 공 놓는 거보다 공 한 개 왼쪽이 똑바로 가요.
아, 네.
예, 우리 골프대로 놓으니까 열려요.
아.
김경민 말을 안 들어도 이세창 말은 듣잖아.
백상 여우주연상.
나이스!
야, 그래, 그래, 그래. 이거야.
여우주연상.
나이스.
약간 행운이에요. 탑핑으로 맞아가지고 잘 굴러갔어. 예. 그렇지. 그거야.
아쉽다.
야.
선배님 화이팅!
너무 잘 갔다, 너무 잘 갔다.
야.
그러네.
우리 또 현영 씨는 또 일명 그 모델 골프 아닙니까? 예. 오, 프로. 그렇지. 오. 옛날에 그 저기 LPGA 스타 중에서 폴라 크리머라고 핑크 공주 있어요. 근데 느낌이 비슷하네. 그렇게 어드레스, 좋아. 그렇게 어드레스, 좋아. 모델 골프 아니야.
우아해.
그래, 약간 스탠스 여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그렇지. 잘 쳤어. on이야, on이야, on이야. 야, on이야, on. 그래, 이렇게 치면 돼.
아, 일로 갔으면 들어갔는데.
아니, 웬만하면 다 남자들이 잘 치는데 어떻게 더 못 쳐. 아니, 뭐야. 그래, 자, 그러면 자, 요거 이제 이랑 씨부터.
예, 먼 거리부터.
아.
예, 요거 넣으면 이제 버디입니다.
저기 그린이 좀 빠른데 여기는 그 여전히 거시기 하잖아요.
아, 그래서 이런 경우는 여기 올라오면 속도가 엄청 빨라져요.
네. 네. 네.
여기 세운다 생각해서 여기서 굴려 올려야 돼.
그러면 얘가 프로지.
아.
그러면 얘가
그리고 여기
여기를 공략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프로지.
거기가 공이 안
나이들이 있으니까 말들이 많구나. 아, 정말 말들이 많아. 자, 한번, 예.
큰 걸음 10발.
그치, 그렇게 이제.
아, 그 정도.
좋네. 그런 느낌이야.
좋다.
크다. 이러면 대포야. 자, 오비야. 크다. 이러면 대포야. 자, 오비야. 이러면 오비야. 이렇게 알았지?
볼게요.
자, 붙이기만 해.
여기다가 되는 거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지금
그래. 어차피 제가 이긴 것 같아.
우리가 이겼어. 맞아, 이겼어.
살짝 저 반까지만 보낸다고 생각하고 요만큼.
그렇지, 반까지만. 그렇지, 그거 좋아, 좋아.
어때요? 이거 괜찮아요?
좋아.
알겠어요.
잘 쳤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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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 쳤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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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갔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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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너무 다행이다. 너무 다행이다.
아, 주저앉네. 자, 이세창. 이세창 거 보고 좀 많이 좀 느끼세요.
이세창, 아이씨, 그동안 얼마나 핍박받고 살았니?
아, 저거 봐.
정신 차려. 세창아. 응?
뭐라고 하셨어요?
아니, 아니야. 저 아직까지 성격 못 버렸구나. <laughs> 이제 성격 있네.
자, 좋아요.
네.
아니, 왜냐면 저거 봐. 저렇게 자기 루틴이 있어야 돼요. 저거 봐요. 저렇게 해서 감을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9홀 치니까 이제부터 감 찾으면 돼요. 아, 쎄, 쎄, 쎄. 아, 이겼어. 아, 쎄, 쎄, 쎄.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잠깐만.
야, 야, 이세창.
내가 이기겠다. 야, 내가 이기겠어. 잠깐.
이세창 그렇게 잘난 척 하더니, 그렇게 잘난 척 하더니.
와. 야.
자, 자, 이세창.
잘 치면 돼요.
되겠는데요?
이거 넣어야지, 이거 넣어야지, 파퍼. 아, 근데 거리감을 지금 익혔기 때문에 아까처럼 터무니없이는 안 칠 거예요.
보는 맛이.
과연 그럴까?
야,
잘 쳤다, 잘 쳤어.
잘 쳤다.
내려온다.
흘러.
잘 쳤어.
잘 쳤어.
올라간다. 야.
오, nice, nice.
자, 이렇게 되면 넣으면 보기고.
Nice.
자, 우리 현영 씨.
이세창.
이제 감 잡았죠? 자, 현영 씨 넣으면 팝니다. 자, 지금 현영 씨 이쪽 보고 치셔야 돼요.
다섯.
예.
오르막이니까 살짝 오른쪽을 보고 여기 홀 한 컵 정도 오른쪽.
예, 그렇죠. 현영 씨 오른쪽, 그렇죠. 많이 중얼대는구나. <laughs> 네.
<laughs> 같은
야,
그럼, 아니.
편이에요.
앞에는 현영 씨 해놓고 뒤에는 많이 쭝얼대는구나, 이거는.
같은 편이에요, 우리.
자, 그렇지. 고감 좋아.
이거 어렵다. 이게 오르막이라.
아, 어려워. 쉽지 않아. 그래서 이게 재밌는 거야. 그거 딱이야. 영희야, 잘했어! 영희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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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희야, 잘했어! 영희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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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했어! 잘했어! 이건 뭐 그냥 쉬운 좀 먹히지 뭐. 이세창 씨가 여기서 넣어야 돼.
세창!
편하게 치세요.
세창아, 여기서 한번 끝내줘라.
이세창 씨가 넣어야 되고.
이세창 씨.
아, 이것도 너무 재밌어요.
재밌죠? 생각보다 재밌어.
나 빨리 치고 싶어요.
재밌어, 빨리.
원희 씨, 생각보다 재밌지?
네.
이거 보는 게 너무 재밌어.
그 정석영 씨랑 한번 쳐.
한번 치려고 그래요, 지금.
아, 근데 신중하네.
바람 세다. 야, 씨.
이세창 씨가 싱글입니다.
너무 좋은 거죠?
예.
아.
저렇게 쳐야 돼요.
지금 혼자 살아? 혼자 살아?
싱글 플레이. 너무 잘하시다.
결혼
같은 집이에요.
역시.
두 번 한 사람한테, 결혼 두 번 한 사람한테 뭐 하는 짓이야?
타격이 크다.
아니, 나 결혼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면 내가 저기 세창 씨 두 번째 결혼할 때 우리 프로에 세창 씨 아주 멋진 결혼식 모습이 나왔었어. 아니, 나한테는 난 알잖아.
굳이 두 번째, 굳이 두 번째 결혼한 거는.
난 알잖아. 아니 왜냐면 나랑 옛날에.
방송 전에 이거 하지 말아달라 그랬는데. 예.
근데
눈물이 다 나네.
오, nice, nice!
그렇지. 자, 보기.
오, nice, nice!
그렇지. 자, 보기. 너 그냥 넣으면 돼요. 넣으면, 아니, 넣으면 그냥 트는 거야.
보기.
동타.
보기 마무리입니다.
넣으면 동타.
현영님 넣으시면 지금 동타 무승부예요.
그냥 가볍게 툭. 가볍게 툭.
똑같아요. 넣으면 돼요.
그냥 가볍게 직진이야. 없어, 없어. 브레이크 없어.
그냥 넣으시면 돼요.
그냥 가.
좋다. 좋아.
이거는 근데.
좋다. 좋아, 좋아.
야, 저거를 살짝.
근데 현영 씨가 노안이 오셨나 봐요. 보통 저희가 이렇게 보는데 저분은 계속.
아니야. 아니, 멋있게 보이는 거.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니야.
자,
그건 아니야.
현영 씨, 반항하지 말고. 자, 칠 땐 얘기하지 마.
조용, 조용, 조용.
자, 칠 땐 얘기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야, 잘 쳤어. 자, 그렇지? 그렇지. 야, 잘 쳤어. 자, 비겼어, 비겼어. 자, 잘했어, 잘했어. 자, 잘했어.
별거 아니네요. 저는 티칭하시다 그래가지고 되게 무서워했어요.
아, 별거 아니라니 한마디. 별거.